오늘은 쉽고 간편하게 디퓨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디퓨저 만들기에 앞서 준비물을 알아보겠습니다. 이건 fragrance 오일의 발향을 도와주는 디퓨저 베이스입니다. 이건 디퓨저 용기인데요. 키트박스에는 용기가 2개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건 디퓨저 실버캡과 투명캡입니다. 오늘 사용할 fragrance 오일도 2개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위쪽은 디퓨저 스티커이고 마지막으로 리드 스틱입니다. 재료가 준비되었으면 이제 만들기를 시작해볼까요? 우선 디퓨저 용기를 소독해서 준비해주세요. 오늘 준비된 fragrance는 베이라는 향인데요. 블랙베리와 로즈의 향이 조화로워서 달콤하면서도 고급스러운 향기예요. 자, fragrance 오일의 뚜껑을 열고 이렇게 가위를 이용하면 속마개를 쉽게 제거할 수 있어요. Fragrance 오일은 디퓨저 용기에 모두 부어주세요. 이제 디퓨저 용기의 나머지 부분은 디퓨저 베이스로 채워줄 거예요. 디퓨저 베이스는 에탄올과 정제수 등이 최적의 비율로 조합되어 있어서 향기가 오래 지속되고 발향력도 우수한 제품이에요. 디퓨저를 2개 만들 수 있는 양이니까 용기의 절반만 담아주세요. 그런 다음 투명 캡으로 꽉 닫아주세요. 향료와 베이스가 잘 혼합되도록 충분히 흔들어서 섞어주세요. 저는 오늘 투명 마개가 부착된 상태에서 디퓨저 전용 스티커를 붙여줄 건데요. 앞쪽 가운데에는 이렇게 디퓨저 제품 스티커를 부착하고요. 뒤쪽 아래에는 신고번호가 적힌 안전확인 표시 스티커를 부착해주세요. 디퓨저는 안전확인 대상 생활화학 제품이기 때문에 안전검사와 신고를 마친 제품이라는 표시가 꼭 필요해요. 이 제품은 미리 안전기준에 대한 검사와 신고를 마친 제품이니까 스티커를 붙여주시는 것 잊지 마세요. 자, 향료와 베이스가 충분히 혼합되었으니까 투명 캡은 제거해주세요. 그런 다음 실버 캡을 끼워주세요.
이제 리드 스틱을 꽂아 디퓨저를 마무리할 건데요. 리드 스틱은 이렇게 원하는 길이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미리 잘라나온 스틱을 꽂아 연출해 보겠습니다. 리드 스틱의 개수가 많아질수록 발향력이 좋아지니까 스틱을 이용해서 향기의 강약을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이 키트박스를 이용하시면 디퓨저를 쉽고 경제적으로 만들 수 있어요. 또한 이 박스에는 안전확인 표시 스티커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스티커를 부착하면 선물도 가능해요. 향기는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나에게 어울리는 디퓨저를 찾아보세요.